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오늘은 12월 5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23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다소 출렁거리고는 있지만 여전히 그 대세 상승 속의 어떤 그 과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그 대세론에서 반드시 우리가 이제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 시대가 요구하는 몇 가지 이제 원칙들을 지켜야 됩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이제 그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특히 이제 그 삼성전자와 현대차는 그 포트폴리오에 상수해야 된다. 즉 반드시 그 포트폴리오 안에 두 종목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이제 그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현대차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자동차 섹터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이제 반도체라든가 뭐 기타 뭐 조방원 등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소외가 됐죠. 드디어 근데 오늘 역사적 신고가를 이제 다시 한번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느 정도 좀 기술적 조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 현재 시간 11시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7% 가까이 이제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아주 그 걱정할 정도로 과열은 아닙니다. 거래량도 지금 정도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에 이제 이 정도 수준이라면 뭐 상당히 그 적당하지 않나 싶은데요. 자, 오늘 그 현대차 중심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고, 자, 아울러서 이제 그 한국가스공사 그리고 카카오에 대해서도 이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두 종목의 또 핵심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 중심으로 자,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역사적 순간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회원분들은 이제 많이 축하 말씀드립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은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갖고 있는 거로 이제 기억하고 있는데요. 여하튼간에 이제 매도 문자 나가기 전까지는 뭐 계속해서 강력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현대차 장기 이제 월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월봉 차트. 앞전에 이제 앞전 고점이 역사적 최고점이 이제 29만 9천 원이고요. 앞전에 한번 그 돌파를 했었죠. 돌파를 하고 지금 눌림목 조정 이후에 오늘 이제 완연하게 돌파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여하튼간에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이 역사적 고점이라는 것은 뭐 아시다시피 상장 이래 최고점을 의미합니다. 주가가 이제 역사적 고점을 돌파했다는 것은 이제는 이제 우리가 물려서 파는 세력이 없는 거예요. 주식이 사실 의외로 못 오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기 매물 혹은 이제 본전 매물 때문에 못 오른 경우가 많은데, 신고가를 돌파했다. 특히 역사적 고점을 돌파했다는 것은 물려서 파는 놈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경계성 매물이라든가 혹은 이식 매물이라죠. 이익 실현 매물 이런 것만 이제 출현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역사적 고점 돌파하게 되면 가벼워져요. 가벼워지고 이제 가벼워지고 가벼워지고 이제 돌파하는 순간 돌파 프리미엄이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30만 원 돌파했는데 30만 원 이제 부담되는 가격이 아니라 역사적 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30만 원이 새로운 어떤 그 시세의 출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잠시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지만 22만 원에서 최초 이제 추천했습니다. 그때 뭐 대단했죠. 굉장히 이제 강력하게 회원분들께 적극 매수, 뭐 강력 매수 혹은 이제 공격적 매수를 당부드렸는데 일단 한 50% 정도 수익이 난 것 같아요. 자, 50%는 아직까지 여전히 배가 고픕니다. 여러분들 어설프게 흔들리면 안 됩니다. 대세론에서는요, 저점에 샀다 고점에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게 아니에요. 묘수, 잔수 이런 거로 안 됩니다. 우보 말리라는 얘기가 있죠. 우보, 소의 걸음이 말릴 간다. 그런 어떤 그 관점, 그런 어떤 태도, 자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절실한 시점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급등주를 알아도, 아는 거 알아도 수익이 안 나는 경우가 많아요. 오히려 손해보고 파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잔수를 쓰면 안 됩니다. 잔수나 묘수, 뭐 비범한 거 이런 거 필요 없어요. 대표성이라고 했죠. 대표성, 상징성, 특히 이제 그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다 하나하나 다 재평가가 되는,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그런 파동이 나올 것이다. 다시 한번 제가 또 이제 강조해 드립니다. 지금 보시라면 이제 도요타 위 차트가 이제 도요타가 되어 있고 아래 차트가 이제 그 현대차입니다. 연봉입니다. 연봉. 2011년, 2010년서부터 현재까지 연봉 차트가 되게 되는데 위에 도요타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이후에 막강한 어떤 유동성을 바탕으로 재평가가 됐어요. 글로벌 기준으로 재평가를 받았습니다. 주가가 이제 신고가를 돌파해서 이제 많이 올라갔는데 현대차는 못 올랐어요. 거기다 또 계엄이 터져버렸어요. 한번 작년에 시도를 했는데 계엄을 통해서 주가가 또 한번 주저하고 말았습니다. 제가 지난번 현대차 방송에서 그런 말씀 드렸어요. 제가 이제 지인들한테 야, 너희들 이제 현대차가 1년 그 생산량이, 생산 대수가 몇 대인지 아냐? 참고로 도요타가 작년에 생산 대수가 이제 952만 대입니다. 작년에 현대차, 현대기아 합산이죠. 생산량이 몇 대냐 물어보니까 적게 얘기한 친구는 이제 300만 대 얘기하고 많게 얘기한 친구는 500만 대를 넘은 경우가 없어요. 한 400만 대 그 정도 수준 얘기했는데 작년에 현대기아차의 그 생산 대수가 723만 대입니다. 올해 대략 한 750만 대, 내년에는 이제 1000만 대를 넘을 것이라는 그런 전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혹은 수소차 관련해서 친환경차 관련해서는 도요타하고 여러분들 비교가 안 돼요. 뭐 세계 최고의 어떤 기술력을 갖추고 있고요. 그런데 도요타가 지금 PBR이 한 1.1배, 현대차는 0.68배 정도입니다. 도요타 대비해서 대략 한 30%에서 40% 정도 그 디스카운트 되고 있어요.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중요한데 도요타 영업이익률이 한 10% 나오는데요. 현대 기아는 작년에 영업이익률이 10% 나왔습니다. 영업이익률도 뭐 크게 차이가 없어요. 거의 뭐 유사한 수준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제가 보기에는 성장성을 감안하면 도요타는 이미 시세가 좀 노화가 됐고, 현대기아는 시세가 굉장히 젊다. 젊은 시세는 소가 더 좋다. 그리고 현대차 30만 원 돌파했는데 그게 고점이 아니라 30만 원은 신고가 돌파 프리미엄을 위한 새로운 어떤 출발점으로 인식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눌림목 조정이 들으면 우리가 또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 30만 원이 바닥이라는 인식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뭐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사실 그 회원 가입을 하시잖아요. 그럼 제가 삼성전자하고 현대차는 반드시 사야 됩니다. 이거는 상수라고, 상수. 이거 반드시 이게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투자금액이 예를 들어서 100이다 하면 이게 두 개가 합산해서 60에서 최소한 60에서 70% 이상을 차지해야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30% 정도 갖고 본인 취향에 맞게 뭐 개별주를 하거나 혹은 뭐 다른 어떤 섹터로 가거나 해야 되는데, 이 삼성전자하고 현대차는 반드시 포트폴리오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회원 가입해서 이제 안내 말씀드리잖아요. 안내 말씀드리고 이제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리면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삼성전자하고 현대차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 이거는 포트폴리오 상수다. 그게 아니면은 사실 그 회원 가입 의미가 전혀 없는 거죠. 그 이후에도 좋은 게 많아요. 그러나 다른 쪽에서 한눈 팔지 말고, 지금 한국 증시가 재평가가 받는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삼성전자하고 현대차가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국을 대표하는 반도체의 핵심이죠. 하이닉스도 좋아요. 그러나 하이닉스는 우리가 솔직히 얘기하면 저점에서 못 샀어요. 삼성전자는 기가 막히게 샀죠. 5만 원대 추천했으니까. 자, 현대차도 기가 막히게 또 22원에서 저희가 추천했는데요. 여하튼간에 삼성 지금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와 현대차가 반드시 포트폴리오 있어야 됩니다. 상수 개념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의 어떤 투자 성향, 투자 원칙, 뭐 철학까지 아니더라도 그걸 활용해서 다양하게 종목을 구성을 해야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현대차 2010년서부터 현재까지의 현대차 장기 연봉 차트입니다. 그리고 연봉 차트 아래 보시면 수치가 있죠. 이게 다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 그런데 2023년에 영업이익 15조, 2024년도에 14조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뭐 12조, 13조 정도 나오고 있는데 관세 때문에 약간의 어떤 공백가 있는데 실적 자체가 이제 사이즈가 완전히 틀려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현대차는 50만 원까지도 열어놓고 매매를 해야 돼요. 뭐 60만 원 얘기는 뭐 그때 가서 또 우리가 고민해 보도록 하겠고, 50만 원, 최소 50만 원까지도 열어놓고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된다. 코스피 지수도 여러분들 참고로 코스피 지수 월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월봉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거의 뭐 흐름이 유사합니다. 그런 부분도 한번 우리가 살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봉 차트가 되게 되는데 앞전에 이제 29만 원대 고점을 한번 찍었죠. 11월 초에 한번 찍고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조정을 받았어요. 한 달 동안 조정받았는데 그 가격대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3일 오른 거예요. 3일. 그러니까 주가가 우리가 3일 상승 100일 하락이라는 얘기 있잖아요. 이래서 주식이 어렵고 이래서 주식이 매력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죠? 여기서 나온 얘기가 다소 물린다는 생각으로 미리 사놔라. 오르기 전에 사놔라.
자, 그리고 이게 화살표 표시가 있죠. 저희가 당시 요때죠, 요때. 요 전날입니다. 전날에 이때 이제 그 주력주의 편이었습니다. 기가 막히게 타이밍 기가 막혔죠. 이거 역시 뭐냐면 마티 슈발츠 얘기입니다. 이동평선이 똘똘똘똘똘똘 완벽하게 뭉쳤어요. 장단기 이동평선이라는 것은 수급의 흐름입니다. 5일 이동평선이라는 것은 이제 최근 일주일 동안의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의 평균의 흐름이에요. 20일은 한 달 동안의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의 평균의 흐름이고, 60일은 이제 그 수급선이죠. 세 달 동안. 120일선은 6개월이죠. 근데 그 장단 이동평선이 부딪힌다, 특정 시점에서. 그 장단기 어떤 수급의 흐름들이 충돌한다 그러면 거기서 폭발적인 에너지가 발생됩니다. 물론 주가가 무조건 오르는 게 아닙니다. 이러다가 폭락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런데 지금 시장의 정서로 봐서는 이제 우상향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절대 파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오늘 뭐 제법 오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11시 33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750원 올랐, 1.8, 모처럼 좀 많이 올랐고, 거래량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거래량도 좀 제법 좀 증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하여튼 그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주식의 모든 비밀은 이동평선 안에 숨어 있다. 마티 슈발츠가, 이게 마티 슈발츠 펀드 매니저 출신입니다. 마티 슈발츠가 한 얘기입니다. 이동평선 분석도 그 제가 이제 그 강의를 하려면 한 서너 시간, 최소 서너 시간 정도 강의를 해야 돼요. 이동평선의 밀집도, 결집도라고 하죠. 그다음에 방향성, 배열도, 뭐 기타 등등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동평선 핵심 논리들이 몇 개 있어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이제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겠고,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방향성이. 그 이동평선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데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반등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동평선이 최소한 수평에서 상승으로 전환할 때, 이때가 굉장히 중요해요. 다소 후행적인 하나 갖춘 상태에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뭐 공격적으로 사야 돼요. 공격적으로. 대중들이 이렇게 범주하지 못할 때, 대중들 시각에서 사각일 때, 이때 우리가 크게 한번 승부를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도 이번 주 중에 말씀드렸죠. 거래 바닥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고, 자, 지금 제가 사실 오늘 카카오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아름다운 어떤 침묵이다, 이런 생각이다. 아름다운 침묵. 예? 이러다가 장대 양봉 나오면 못 삽니다. 하방 압력은 작아요. 자, 그리고 올해 영업이익, 예상 영업이익 7천억 돌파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4,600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실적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순환매 과정 속에서 카카오도 제가 보기에는 조만간 랠리로 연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체험 VIP를 이제 이번 달에 이제 마감을 합니다. 근데 체험 VIP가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이제 2차 랠리라고 하죠. 그 파동 이론을 따지면 상승 충격 5파동입니다. 5파동 나오기 전에 우리가 포트폴리오 완벽하게 갖춰야 돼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체험 VIP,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체험 VIP 가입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뭐 댓글도 너무 이제 감사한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는데, 여하튼 간에 체험 VIP 가입하는 목적은 요번 같은 경우는 뭐 체험 VIP 모집이 또 마지막이기도 하지만 2차 랠리를 대비해서 완벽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야 돼요. 예? 그게 이제 필요한 분이라면 제가 보기에는 반드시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내년부터는 이제 정회원이 좋습니다. 정회원 하셔야지 또 충성도도 많이 높아지고, 하여튼 그 뭐 우리가 효과적인, 안정적이면서 효과적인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뭐 제가 아니더라도 전문가는 굉장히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그 잘하는 분들은 전문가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 정보 라인이 굉장히 넓어요. 저희가 뭐 잡주하는 것도 아니고 투기주하는 것도 아니고 나름대로 정통적으로 시대 흐름, 시장의 흐름에 맞게 이제 한다고 나름대로 잡으라 하거든요. 자, 많은 참여, 많은 격려, 당부를 드리면서, 자, 지금 그 체험 VIP 회원 모집 내용입니다. 한번 보시고 가입을 해 주시면서 많이 격려를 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